먼 나라 이웃나라 이탈리아 편에 보면 고대 이집트에서는 파라오의 혈통을 보존하기 위해서 그 누이와 파라오가 서로 결혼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소설 람세스에서 보면 람세스의 왕비는 람세스와 남매 관계가 아니잖아요. 어떤 게 맞는 건지 궁금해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이집트의 근친 결혼은 그 신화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오시리스와 이시스는 남매신으로 결혼하여 호루스를 낳았죠. 이 같은 창세 신화의 근친 결혼은 일본이나 그리스로마 신화도 마찬가지였고 신화의 영향인지 적용되는 나라 역시 근친 결혼을 선호하는 편이었습니다. 이집트는 대표적인 왕족 간 근친 결혼이 성행했던 나라로 그것은 후기로 갈수록 두드러졌습니다. 십구 왕조의 람세스 이 세는 이와는 반대로 그의 유명한 처들이 근친이 아니어서 의문을 던지고 있는데요. 유명한 네페르타리나 히타이트의 왕녀 등은 람세스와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남들입니다. 그의 아버지 세트 일 세 역시 근친 결혼을 하지 않은 케이스죠. 십구 왕조는 무장 출신인 람세스 일 세가 성립한 왕조로 그는 왕족의 피는 섞였을지 모르지만 주류는 아니었습니다. 십구 왕조 초기에는 왕족들 간의 산물이었던 근친 결혼이 아직 자리잡지 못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십구 왕조 이전에도 또 이후에도 분명히 이집트 왕가에는 근친 결혼이 정상적인 방법으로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일례로 십팔 왕조의 유명한 여왕인 하트셉수트를 들 수 있습니다. 그녀는 투트모세 일 세의 딸로 태어나 이복 형제인 투트모세 이 세와 결혼해 이집트 왕비가 되었고 자신이 자식을 낳지 못해 투트모세 이 세의 서자가 왕위에 오르자 섭정을 하다가 어린 왕을 밀어내고 직접 파라오로 등극한 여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집트는 그 마지막 왕조까지 근친 결혼을 신봉하였습니다. 정통 이집트의 마지막 왕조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마지막 여왕 클레오파트라 칠 세는 프톨레마이오스 십이 세의 둘째 딸로 태어났는데 본래는 아버지인 프톨레마이오스 십이 세와 결혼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아버지가 사망하자 남동생인 프톨레마이오스 십삼 세, 그가 사망하자 다시 막내 남동생인 프톨레마이오스 십사 세와 차례로 결혼하여 이집트를 공동 통치합니다. 로마 장군 카이사르와의 사이에 낳은 카이사리온가 성장해 왕위에 오를 나이가 되자 스스로 아들과 결혼하여 아들의 왕위를 공고히 하기도 했습니다. 혹자들은 이들의 결혼에 성생활은 빠졌을 것이며 왕조의 근친 결혼은 왕위를 잇기 위한 하나의 수단에 불과하다고 주장합니다. 만 그것이 어느 정도의 신빙성을 가지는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